어, 피씨 서버 어, 오피 지에이에스로 오시면 됩니다.
여기다 추가로 이제 알파고를 넣는 건 어떨까요, 이번 판?
아, 지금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따가 만약에 없으면은 이 대 이전 이걸 좀 하죠.
아,
네.
네, 알겠습니다.
사람이 없다 보니까 <laughs> 뭐라도.
알겠습니다.
자, 아, 오늘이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. 아, 속도는 빨라요. 경기 수는 졸라게 많습니다. 자, 티란 대 프로토스. 의외의 유신사랑 일사일사의 일 승. 연승 갈 수 있을지. 에, 여섯 번째 경기 루나더 파이널 갑니다. 자, 티란 대 프로토스의 경기예요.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위치를 사부작 사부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티란, 자, 옥색, 녹색 테란인데요. 위치가 두 시입니다. 자, 아이고. 어, 옥색 테란 두 시. 자, 두 시고요. 자, 그리고 프로토스, 갈색 프로토스입니다. 위치가 다섯 시입니다.
자, 루나 더 파이널. 이 맵 같은 경우는, 어, 가스가 있는 진영이 지금 스타팅 포인트, 앞마당 이렇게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미네랄 멀티를 먹어야 되죠. zealot vulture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.
아, 근데 유신사랑이 종족을 바꿨어요. 아까 테란이었, 아, 테란이었죠? 근데 지금 프로토스로 바꿨습니다. 랜덤.
네.
네. 선택적 랜덤을 하고 있는.
자, probe one search 바로 가죠.
자, 움직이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저 방풀하면은, 한 대로 방풀하면은 렉이 걸립니다. 의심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냥 그 뭐 지든 안 이기든 즐기면서 재미로 어, 정정당당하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게 무슨 뭐.
아, 지금 벽에 붙어서 프로, probe가 갔어요.
네, 자, 본진 확인하고요.
사람들 정찰하고요. One barrack.
Barracks가 올라갑니다.
프로토스 one gate 올라가죠. 무난하게 출발할 것 같습니다.
자, 프로토스 이 연승 도전하는 유신사랑 일사일사 잭게임하려가 올라갔어요.
아, 지금 유신사랑님 지금 구석에다가 지금 pylon 졌어요. 아, 심시티 보세요.
네.
아주 좋습니다, 지금.
여기 게이트를 질 가능성이 좀, 잠깐만요.
그쵸, 게이트를 짓겠죠, 아무래도.
예. 자, two gate를 갈 것 같아요. 여기 본진에 하나로 속이고, 예.
네네.
아, 얘가 왜,
아, 지금 더블 command 가면 망합니다, 지금.
네. 근데 이거를 테란이 확인하면 방풀이 확실하죠. <laughs> 지금 단계에서 저 깊숙한 곳에.
네, 그쵸.
오.
지금 제가 비전을 끄면서 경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, 네, 테란이 아직 못 봤습니다.
네. 자, assimilator.
자, 근데 예전에 observer map이라고 해서 상당히 불편했었는데 이제 이게 옵저버 기능이 자동으로 되니까 정말 편리하네요.
네, 맞습니다.
그, 근데 이제 더 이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도 그 롤처럼 자동 중계 기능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.
네. 그쵸.
예, 그래서 자, 그 자료 정보나 이런 게 자원 정보나 이렇게 다 뜨고 지금도 뜨고 있긴 한데.
네, 살짝 모자르죠.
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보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자, 지금 언덕에다가 지금 게이트웨이로 지금 살림을 차려 놓으셨어요, 지금 유신사랑님.
아, two gate고 이거 모아가지고 수, 이거 쑤시면, 아, 벙커 지어놨네 일단.
어, 벙커를 짓는 게 약간 타이밍 수상한데요.
네, 그니까요. 이 타이밍에 여기 벙커 지을 이유가
네. 네.
다 수상해요.
방풀, 네, 방풀이 지금 각이 나오는데요.
어, 근데 중요한 게 방풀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.
네.
인터넷 어, 연승전이니까. 근데 막느냐가 문제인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맞습니다.
네. 여기서 쉴드 배터리까지 또 이분이 또 취미가, 아, 아까부터 그 쉴드 배터리를 많이 지었거든요.
자, zealot 한 개 나왔고.
그래서 앞에서.
네, 지금 이분의 트레이드 마크는 쉴드 배터리거든요.
자, bionic을 갑니다.
Bionic을 two barracks. 아, <laughs>
근데 프로토스도 이게 막히면 끝나는 거예요.
그쵸.
예. 그거 막 이거 다 저 파, 그 pylon만 깨버리고 가가지고, 예, 본진 쪽 썰어버리면 되거든. 아, 저기 쏴버리면 되거든요.
한 zealot 다섯 개 정도 되면 내려갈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세 기까지 모여들었고요. 자, pylon.
팩토리 하나 올라가죠, 테란.
아, 근데 이 타이밍에 진짜 vulture 몇 기 들어오면 다 전멸인데. 팩토리 갔으면.
그쵸.
근데 지금 그게 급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벙커 하나로도 모자랄 수도 있어요, 지금.
네, 지금 모자랍니다. 벙커 하나로.
아, 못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pylon을 막아놓고요.
네. Supply depot이요.
네. 자, 요거 벙커 하나로 힘들어요. 아, 내려옵니다.
네, 내려가요, 지금.
어, 에스브이 빼야죠.
아, 이거 못 막아요, 이거.
벙커 사거리가 지금, 아, 이걸로 막는다는 게,
이거 못 막아요. 이거 절대 못 막아요.
아, 차라리 벙커로 막아는 게 낫지. 이게, 아,
네. 지금 barracks 지금 마린 찍히잖아요.
예. 거의 끝나는 경기인데.
네, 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, 이건. 아,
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? 차라리 벙커를 위쪽, 위쪽에다가 지어놓고,
이해가 좀 안 가네요. 네.
어, supply depot 가까, 예.
자, 지금, 네, 유신사랑이 지금 가스 세 마리 캐면서 dragoon 찍어줘도 돼요, 지금.
네, 벙커.
네, 끝났습니다, 이거.
그냥, 그냥 뭐 다이렉트로 꼬라 박는데요.
아, 지금 에스씨비 수리 안 하고 지금 앞마당에서 뭐 하나요? 뭉쳐갖고 샤바샤바 하고 있죠?
네, 춤추고 있습니다.
네. 벙커 깨졌고요, 네.
차라리 저걸로 벙커를 고쳤으면은 잡을 수, dragoon이 아니었기 때문에.
네. 네, 벙커를 고쳤어야 되는데. 네네. 아, 마린 다 죽죠, 지금.
그러니까 아까 그 저기 supply depot로 이렇게 못 돌아가게 막은 옆에 사거리에다가 벙커를 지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
네. 에스씨비 다 죽었어요. 끝났습니다, 이거.
그리고 지지를 안 치는 뻔뻔스러움.
<laughs> 네.
아, 여기서 지-, 뭐 하고 있나요? 지지고 있네요.
아, 지금 <laughs> 네. 게이트 지지고 있네요, 진짜.
우리가 뭐 상상, 뭘 상상하든 그 수준 이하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. 또 지지가, 어, 또 띄워요.
사이버네티코. 아, 또 비매너. 이런 경우는 유신님이 룰을 좀 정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추잡스럽게 하지 말고 지지치세요 라고.
<laughs>
뭐야, 말해도 안, 안 먹네요.
네.
아, 정말 이게 뭔가요? 국제적으로 추잡스러움이지 지금.
저런 분은, 어, 이제 다시는 참가하지 못하도록.
아, 아 근데 뭐 닉 바꾸고 오면 되는데 뭐.
아, 그건 그러네요.
예, 그 뭐 서버 밴이 아닌 이상은. <laughs> 아, supply depot 다 깨고요.
뿔뿔이 흩어뜨리, 흩, 흩트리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채팅창에서 누가, 어, 드래곤볼이라고 모아 찾으라고.
네, 근데 아까 레플이 맞는 것 같아요. 그쵸?
네, 아까 그분 맞습니다. 네.
하는 짓거리를 보니까, 예, 아직.
네.
자, 여섯 번째 경기. 네, 프로토스가, 에, 가져갑니다.
네.
그러니까 테란이 저기 역전에 그 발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.
그쵸.
예, 그 벙커 위치가 아까 supply depot 못 들어가게 하는 그 사거리에 짓고 밑에다 하나 더 짓고 그렇게 막고 팩토리 짓고 vulture로 빠져나가서 probe 다 잡았으면, 아, 아쉽.
네네. 네.